어, 진우 진우, 이 전기차 아이가?
전기차 맞죠, 형님? 왜요?
요새 전기차에 대한 얘기가 많아갖고 진우야, 니는 전기차 어떻게 생각하노?
저는 전기차 좋게 생각합니다.
이- 이건 니 차는 아니지?
아, 제 차는 아니죠, 형님. 저는 전기차 안 사요.
어, 니 전기차 안 산다고?
어. 안 사지, 절대 안 사지. 저 같으면 절대 안 사지.
아, 니 그럼 평생 전기차 니 안 타는 기다.
어. 아, 이제, 이제, 이제. 평생 전기차를 안 타는 게 아니고 지금 전기차 사라고 하면 절대 안 삽니다.
어.
신차든 중고차든 절대 안 사요, 저는.
아, 지금은 전기차를 사는 게 아니라고.
음, 음, 음. 형님 딱 물어보는 사이즈를 보니까 주변이나 인터넷이나 전기차 전기차 하니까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있어지는 거구나, 지금 딱 보니까.
어. 아, 사람들이 전기 하도 전기차 전기차 하니까.
맞죠? 바로 그겁니다, 형님. 전기차에 대해서 얼만큼 아느냐라고 반문을 했을 때 내가 진짜 잘 안다, 전기차에 대한 장단점을 나열할 수 있다, 최소 세 가지 세 가지 정도는 말할 수 있는 사람만 전기차를 사도 후회가 적거나 안 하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기차 전기차 하는데 많은 분들이 내연기관 차량이랑 전기 차량이나 비교를 하거나 인터넷에 뭐 지금 앞으로 전기차가 대세라고 하니까 전기차를 구매를 앞두신 분들이 많다 이거죠.
어.
실제로 저한테도 지금 전기차 취급하시나요? 지금 이런 차 이브이 뭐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이 이 영상을 조금 시청을 하시면 아마도 구매하실 때 조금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나도 전기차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다. 그냥 뭐 전기만 좀 있으면 다 가는 거 아이가?
그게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내연기관 차량에 대한 직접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아도 습득하게 된 지식 같은 것들 있잖아요. 전기차는 달라요. 전기차는 불과 몇 년 전부터 관심이 그냥 비트코인 이거 한창 올라갈 때처럼 급상승을 했단 말이야.
아, 그치, 그치. 아,
근데 사람들이 전기차 전기차 하는데 막상 전기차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어. 어떤 점이 좋은지는 아는데 어떤 점이 안 좋은지를 모른다고요. 그래서 사고 나서 후회를 많이 해요.
아, 그럼 어.
예.
아, 맞나. 그럼 니 좋은 점이랑 안 좋은 점이 있을 텐데 좀 좋은 점부터 좀 설명해 줄 수 있나?
어. 아니요, 형님. 안 좋은 점 설명해 드릴 거예요.
아, 오케이.
예, 저는 좋은 점 설명 안 해줄 겁니다.
그럼 어, 어,
전기차는 지금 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자, 첫 번째 전기차를 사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인프라 부족입니다. 인프라 부족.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인프라 여러 가지 전기차에 관련된 제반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지만 가장 그냥 그렇게 멀리까지 볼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알고 있다시피 충전이에요, 충전. 분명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나는 집이나 우리 아파트 단지나 충전기가 한 개가 있고, 그리고 사무실에 충전기가 한 개가 있다, 또는 두 개 중에 한 개만 있다, 또는 나는 없지만 근처 공공기관이 근처에 있어서 충전을 하면 된다. 여러분들께서 그거를 생각만 하는 거랑 실제로 내가 전기차를 구매를 해서 충전하는 행위가 추가가 되는 순간 이거는 현실과 생각은 다르거든요.
음.
실제로 전기 차량을 재판매, 중고 차량으로 다시 판매를 하는 분들 가운데서는 이 충전에 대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한 제 생각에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아, 살 때는 뭐 돈도 안 되고 좋았는데 막, 막상 해보니까 너무 귀찮은 기네.
그치. 그렇죠. 귀찮은 거죠. 근데 귀찮음을 떠나서 아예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아,
어떤 경우가 있냐면 휴가철에 차량이 많이 몰리는 곳, 또는 신도시에 사는데 아파트 주차장이 이렇게 넓은데 전기 충전 자리는 많아봤자 몇십 대, 그 전쟁이죠, 전쟁.
어, 휴가철. 음.
주차 자리도 없어서 죽겠는데 전기차 충전 자리를 잡는 게 전쟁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충전기 많이 늘어났다. 주유소랑 자동차 대수랑 이렇게 비율을 따져놓은 그런 관련 자료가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주유 시간 그리고 충전하는 기계, 이 개수를 보자. 주유소에 충전기 한 개만 있습니까? 가솔린차 주유하러 갔을 때 주유소에 달러 한 개만 있는 주유소 본 적 있어요?
아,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 없지.
요새 셀프 주유소 가도 최소 여섯 개? 많이 있는 건 몇십 대가 있죠.
그지. 큰, 근데 큰 사거리만 가도 뭐 주유소가 막 다섯 개씩 몰아져 있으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바로 그거예요.
어.
그리고 충전 시간 진짜 길면 몇십 분 걸리죠. 가솔린이나 디젤 차량을 끌고 주유소에 갔을 때 몇십 분 걸립니까?
와, 한 일 분이면 끝나지.
그러니까 근데 형님은 똥 오래 싸니까 휴게소에서 가서 똥 오래 싸더라도 형님은 삼십 분 안 걸리잖아.
어. 아, 안 걸리지.
그러니까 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꼽아두고 한참 기다려야 되니까 줄 서서 기다려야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게 인프라 부족이에요, 이게. 두 번째로는 전기료랑 보조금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기차를 구매할 때 테슬라 또는 현대면 현대, 뭐 아이오닉이면 아이오닉, 뭐 기아면 이브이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봐요. 근데 조금 더 넓게 봐야 됩니다. 우리가 돈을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주고 전기차를 사는 게 아니고 몇 천만 원 이렇게 들여서 전기차를 주고 사는데 최소한의 관심을 가져야죠. 보조금 받으면 좋습니다. 근데 보조금이 줄어든다 했다가 늘어난다 했다가 연기된다 했다가 지금 지 멋대로입니다. 지 멋대로. 이게 뭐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틀이 안 잡혔어요. 이게 정부에서도 전기차가 메리트 있는 걸 알고 이거를 지속적으로 이렇게 해주, 해줘야 되는 걸 아는데 어떻게 어디에 중점을 맞춰서 해줘야 될지 아직 틀이 안 잡혀 있는 거예요. 자기도 잘 몰라 지금.
음, 전, 음.
그래서 막 늘린다 했다가 줄인다 했다가 뭐 유지하 거의 연기한다 했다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 내가 산다? 나중에 더 싸게 살 수도 있는 건데 내가 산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관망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전기료, 많은 분들이 지금 전기료 왜 문제 없잖아, 싼데? 가솔린보다 훨씬 싸. 당연하죠. 훨씬 쌉니다. 근데 앞으로 전기차 점유율이 많이 늘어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한전에서 이걸 다 감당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단기간에 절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전기를 아무리 만들어내서 퍼뜨린다고 해도 그 시스템적인 환경의 제한 때문에 전기료 인상이 불가피하게 돼. 당연한 거죠. 전기료 인상이 되면은 사람들이 많이 안 쓸 거니까 이걸로 수요를 공급을 조절하는 겁니다. 전기료로 건드릴 게 그거밖에 없잖아요. 제일 쉽게 건드릴 수 있는 게 전기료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거를 잘 따져보셔야 돼요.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기료 보조금 말고도 제가 지금 말하면서 생각난 건데, 최근에 테슬라 관련 일이 또 있었죠. 테슬라가 주가 영향 때문에 판매량을 늘리고 줄이는 거를 차량 금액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 폭이 조금 많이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옛날에 테슬라를 천만 원에 주고 구매를 했는데 지금 사면 팔백만 원이고 나중에 사면 또 천이백만 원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나는 천이백만 원 주고 천만 원 주고 샀는데 내 친구 똑같은 모델을 샀대 팔백만 원 주고 샀대. 열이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아, 열이 받지. 그, 아, 뭐 몇 년 지난 것도 아니고 몇 달 만에 막 이렇게.
열이 받죠. 그러니까 그걸로 왔다 갔다 해요.
아,
어떠한 고지도 없고 뭐 보상도 없어요. 그 당시에는 뭐 싸다 해서 샀는데 지금 보니까 팔백만 원이에요.
어.
이백만 원 더 싸고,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이지 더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죠.
음, 또 꽤 날라가지.
그래서 지금 실제로는 각국 나라에서 항의하고 뭐 중국 이런 데는 그냥 막 대리점 찾아가고 난리 부르스 치고 있더라고 지금.
음.
그런 걸 저희가 봤을 때 아직까지 좀 관망해야 된다라고 또 제가 근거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이게 세 번째, 개발 속도입니다. 개발 속도. 이게 조금 제가 봤을 때 핵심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전기차 맨 처음 나왔을 때 어땠습니까? 와, 혁신이다, 신기하다, 어떻게 장난감 같은데 이게 운행을 할까?
신기했지. 어, 전기를 어떻게 했어, 그지?
이게 과연 내연기관 제낄 수 있을까? 그때 막 뉴스 기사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막 우리나라 이제 내연기관 끝났다, 디젤차 망했다, 뭐 가솔린차 없어진다, 앞으로 하이브리드차는 또 어떻게 될 것인가, 전기차가 대세다. 지금 아직 비율로 봤을 때 전기차가 급증하고 있는 건 맞지만 전반적인 전체 시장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영향력이 있진 않아요. 이게 잠재력이 높은 거지 과반수의 비율을 차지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그 이유 중에 한 개가 가장 큰 요 개발 속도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게 개발이 덜 됐다는 게 아니고 개발이 너무 빨리 된다는 겁니다. 휴대폰 지금 어떻습니까? 개발 속도 엄청 빨리 돼가지고 말도 안 되죠. 그 당시에 생각했을 때 휴대폰이 이렇게 발달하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 맞아요.
전기차가 지금 그래요. 전기차가 맨 처음에 나왔을 때랑 지금이랑 기술을 놓고 봤을 때 뭐 배터리면 배터리고 기술적인 측면이면 기술적인 측면이 너무 빨리 발달을 했어요. 근데 내가 지금 이거 산다? 저는 이게 약간 전기차의 초창기 모델을 비싼 돈 주고 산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나중에 되면 조금 더 괜찮고 조금 더 기술에 집약된 전기차를 조금 더 값싼 가격에 살 수 있을 건데, 지금은 약간 내가 그 전기차 개발에 힘을 보태겠다, 이 돈 줄 테니까 어, 내가 전기차 한번 타볼게, 기술 개발 열심히 해, 약간 요런 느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내 돈 주고 남 좋은 일 하는 기네.
바로 그거예요. 내연기관차 지금 보세요. 기술 개발 중단한다, 뭐 한다, 뭐 한다 하니까 외관이 어떻습니까? 일 년, 이 년이 멀다 하고 계속 바뀌어요. 우리 안 그랬어요. 십 년대, 이천십 년대 초반만 보더라도 내관이 조금씩 개발되면서 바뀌었지, 뭐 엔진이 바뀌거나 뭐가 했었지 외관이 그렇게 쉽게 바뀌진 않았습니다. 지금 어때요? 우와, 저게 소나타야? 전 모델이랑 완전히 다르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네가 기술 개발 중단을 때리면서 바꿀 수 있는 게 외형적인 거나 인테리어나 어떤 디자인적인 측면이 크다는 거죠. 물론 안에도 조금 손은 대겠지만 이 바깥에만큼 파격적으로 바꾸진 않습니다.
아, 보여주는 게 중요한 거죠.
그쵸? 테슬라 어떻습니까? 테슬라 전기차나 아니면 다른 브랜드들 보시면은 모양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많이 안 씁니다. 약간 내연기관 차량이랑 비슷한데 뭐 그릴이 막혀 있다거나, 아니면 테슬라 같은 모델들은 이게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테슬라 쓰리, 뭐 모델 Y, X 다 비슷하게 생겼네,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아직까지는 내관 개발에 조금 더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향후 몇 년 동안은 계속 그런 행보를 보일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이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장님.
어, 예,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 저 인터넷 설치 기사인데 영업 좀 하러 왔습니다.
네. 아, 인터넷 설치하러 오셨다고?
네.
얼마 줄 건데요?
네?
우리 집에 인터넷 설치하면 얼마 줄 거냐고요?
제가 설치하고 돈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 이거 완전 똘갱이네. 무슨 황마 그냥.
인터넷 설치하면 사십칠만 원 주고, 정수기 설치하면 삼십만 원 주고, 씨씨티비 설치해도 돈 준다는 데가 있는데 모릅니까?
그거 어딘데요?
아줌마! 마지막으로 제가 안전성에 대해서 말을 안 했는데, 뭐 열폭주, 뭐 페달 오인해가지고 밟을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이라던가, 전기차가 화재가 났을 때 이 배터리 때문에 뭐 폭발의 위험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이게 또 배터리다 보니까 잘 안 꺼진대요. 물을 뿌렸을 때 잘 안 꺼져서 이동식 수조를 만들어서 거기에 차를 담궈서 불을 끄게 하는 뭐 그런 방법이 또 있는데, 그게 또 수요가 적어가지고 이게 실질적으로 다 보급하기가 힘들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뭐 내연기관차도 마찬가지니까 제가 안정성인 측면은 아예 제외 대상을 시켰습니다. 이게 엄청 중요한 면이기도 하지만 얘기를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제외를 시켰고요. 또 한 개 더 핵심적인 측면은 뭐냐면 환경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전기차가 왜 나왔냐면 환경 때문에 나온 거예요. 결국에는 내연기관 차량이 환경을 너무 오염시킨다고 생각이 되니까 앞으로 미래는 전기차다, 친환경적으로 가자 해서 나온 게 전기차거든요.
맞아요.
근데 전기차가 환경오염을 안 시킬까요? 안 시키겠습니까?
안 시키는 거 아니에요?
걸어 다녀야지. 환경오염 생각하면은 진짜로 진짜 내가 양심에 손을 얹고 나는 환경 때문에 자동차를 전기차로 바꾼다? 걸어 다니거나 대중교통 이용하는 게 맞아요. 그게 정답이고요. 환경오염을 더 시킨다는 과학적인 수치나 아니면은 지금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뭐냐면 배터리 때문이에요. 배터리, 폐배터리. 나중에 되면 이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게 엄청난 지금 화두에 있습니다.
배터리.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하고 감히 저 같은 중고차 딜러가 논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이 돼서 요거는 뺐거든요. 분명히 몇 년 뒤에는 여기에 대한 심각한 환경 문제에 대한 사항도 나오게 될 겁니다. 또 모르죠. 한 오십 년, 백 년 뒤에는 지금 노후된 디젤차가 사대문 앞에 진입을 못하는 것처럼 이런 배터리를 가진 전기차는 사대문 안에 진입하지 마세요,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신기하죠? 예.
예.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전기차를 신차나 중고차로 살려고 하신다면 저라면 안 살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거나 정말 내가 생각을 많이 했다, 나는 전기차를 꼭 사야 돼, 사시면 됩니다. 어, 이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꼭 전기차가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아직까지는 내연기관차가 조금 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저는 중고차로 전기차도 판매를 하고 있는 딜러입니다. 제가 뭐 내연기관차를 많이 팔아먹으려고 찍는 영상이 아니니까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네.
어, 오늘은 조금 사뭇 진지하게 영상을 촬영해봤습니다. 그래서 저와 이제 의견이 좀 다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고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계시는 똑똑한 분들도 계실 건데 댓글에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적어서 주시면 저도 댓글 읽으면서 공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어, 열심히 재밌는 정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